하나님보다 앞서 있는 모든 우리의 불신앙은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인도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취되어짐을 보는 증인으로 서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새가족 훈련은 우리 네 번째 시간입니다. 4강 제목은 성도의 두 가지 싸움, 죄성과 싸우며 또 사단을 대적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네, 제목이 좀 긴데요. 네, 성도의 두 가지 싸움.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4절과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성경 구절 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8절 우리 두 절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또 우리가 그로 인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너무나도 큰 은혜와 큰 축복과 큰 응답들을 우리가 이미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은 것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받은 것으로 멈춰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 제목대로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두 가지의 영적인 싸움들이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은혜와 축복과 응답들을 받은 것으로 끝내지 말고 멈추지 말고 끝까지 우리는 영적인 싸움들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이 우리는 어떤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됩니까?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내 안에 아직 남아있는 이 죄성과의 영적인 싸움들을 우리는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모든 죄에 대한 죄책들, 이 부분들은 완전히 해결되어지고 제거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십자가에 죽으신 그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인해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이 죄의 오염과 죄에 대한 이 부패, 이 부분들이 남아있는 이 부분들이 많이 씻겨져 나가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직 우리에게 이게 남아있습니다. 죄의 오염과 부패가 남아있다니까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뭐가 남아있냐? 이 죄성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어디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이렇게 복음으로 하나님으로 우리가 자꾸만 돌아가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꾸만 어디로 돌아가려냐? 하나님 없는 죄의 상태로 우리는 자꾸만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21절에서 23절에 보면은 바울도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은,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우리의 모든 이 죄에 대한 죄책들과 많은 죄의 오염과 부패가 떠내려가게 되었지만 아직 우리에게 뭐가 남아있냐? 죄성이 남아있습니다. 우리에게 아직 죄성이 우리에게 남아있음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죄의 오염과 부패들이 씻겨 나가게 되는 이 거룩한 성화의 삶을 우리는 날마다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아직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그 우리 안에 죄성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삶과 인생이 거룩해지는 성화의 삶을 반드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죄의 오염과 부패, 우리의 죄성의 문제가 씻겨져 내려가게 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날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우리는 다른 것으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로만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도 말씀과 기도 속에 누가 역사하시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누가 역사하시냐? 그 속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니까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신자의 삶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예배입니다. 어떻게 보면 신자가 해야 될 가장 큰 축복과 응답이 뭐냐? 예배입니다. 왜냐? 예배를 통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로만 우리가 거룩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이 죄성의 문제들이 완전히 씻겨져 나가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예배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와 세상과 육신의 것을 따라 인도받아 나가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을 따라 인도받아 나가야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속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인도받아 나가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중심에 뭐가 되어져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되어져야 돼요. 사람이 아니라, 육신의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져야 됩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결국에는 무엇을 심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됩니다. 기도의 비밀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심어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떻게 됩니까? 육체의 욕심, 다시 말하면 이 죄성을 이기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속에 반드시 사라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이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놓치지 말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반드시 뭘 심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됩니다. 기도의 비밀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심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세상의 것, 육신의 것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40장 8절에도 보면 들과 꽃과 같이 결국에는 시들고 마르게 될 것이 세상과 육신과 나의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세상과 육신과 나의 것을 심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열매 맺지 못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결국에는 이게 언제 드러나냐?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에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놓치지 말고 반드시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심어 나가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심는다고 해서 바로 열매가 드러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반드시 드러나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에 속지 마시고요. 우리는 끝까지입니다. 그 대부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과 육신의 것에 우리는 속거든요. 그러나 거기에 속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어떻게 해나가야 되냐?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반드시 싸워나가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모든 것을 인도받아 나가야 되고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세상과 육신의 것을 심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심으며 인도받아 나가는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 시작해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아직 어떤 싸움이 남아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오직 성경에서만 유일하게 말하고 성경에서만 유일하게 밝히고 있는 존재가 있지요. 그 존재가 누굽니까? 사단, 마귀, 귀신. 이 역사들을 성경에서만 밝히고 있거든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아직 어떤 싸움이 남아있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듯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역사하고 있는 사단, 마귀, 귀신과의 영적인 싸움들이 아직 우리에게는 남아있습니다. 그 성경에서는 이 존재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역한 자이며 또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온 천하를 꾀는 자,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우리를 속이는 자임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단이 우리를 결국에는 어떻게 속입니까? 사단이 우리를 어떻게 깹니까? 이 사단이 지금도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까? 결국에는 사단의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하도록 만드냐? 불신앙하도록 만듭니다. 왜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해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지 않아야 우리의 어떤 문제가 해결 안 됩니까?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죄성의 문제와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이 사단의 역사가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단은 지금도 역사하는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결국에는 이걸 믿지 못하도록 세상과 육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결국에는 우리를 유혹하고요, 결국에는 이걸 믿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만드냐? 세상과 육신의 것으로 혼미케 만듭니다. 또 사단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하도록 사단은 간사한 꾀를 써서 우리를 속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쉬지 않고 공격합니다. 또 사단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사단은 완전히 귀신의 사로잡히게도 만듭니다. 그게 왜냐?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하도록 지금도 사단은 쉬지 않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사단의 역사, 마귀, 귀신의 역사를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사단, 마귀, 귀신이 두려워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참된 왕으로 사단의 모든 일을 멸하시고 참된 제사장으로 모든 죄를 사하시며 참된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사단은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말씀을 붙잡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 속으로 우리는 쉬지 않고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로 어떻게 해야 되냐? 완전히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속에 있는 예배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예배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예배의 축복 속으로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그 속으로 들어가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를 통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 내가 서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예배하잖아요. 내가 서 있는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서 있는 현장 속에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모든 사단, 마귀, 귀신의 권세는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요. 그 속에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전도의 응답과 전도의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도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 있는 현장 속에서 진짜 예배하잖아요. 우리가 서 있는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비밀을 누리며 날마다 거룩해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전도는 되어집니다.
우리가 서 있는 현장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붙잡고 말씀과 기도로 충만해지는 예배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뭐가 되어지냐? 눈에 보이지 않는 역사하는 모든 사단과 마귀와 귀신의 역사는 무너지게 되고요, 전도의 문들이 열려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놓치지 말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는 예배의 삶을 놓치지 말고 지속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예배하기가 어려우시다. 그래서 우리 여기 새가족부의 사역자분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 혼자 예배하기 힘들다, 우리 사역자분들에게 요청하시면 됩니다. 또 나 혼자 예배하기 힘든 분들은 저에게 요청하시면 됩니다. 현장 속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진짜 예배해야 됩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야지만 우리가 두 가지의 영적인 싸움 속에서 완전히 승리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결국에는 우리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죄성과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사단 마귀 귀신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로만 죄성과의 싸움, 사단과의 싸움에서 우리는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 30장 14절의 말씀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내게 어떻게 해야 되냐? 가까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항상 어디 속에 있어야 되냐? 늘 내 마음과 나의 입에 있는 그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기도의 비밀로만 우리가 영적인 싸움 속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갈 때만 내게 남아있는 이 죄성과 역사하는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들이 완전히 무릎 꿇게 되는 그 역사가 시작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놓치지 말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새가족분들이지만 지금 저희 교회에서 이제 성경 읽기를 계속 진행해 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우리가 어디까지 성경 읽기가 벌써 왔냐? 네, 이번 주 민수기가 끝났습니다. 네, 내일부터는 다시 이제 신명기에 들어갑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읽은 성경들을 보잖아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한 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해랍니다.
예배라는 거예요. 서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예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 속에 뭘 지으라고 명하시냐? 성막을 지으라고 명하시는 겁니다. 왜냐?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해라고. 왜냐? 예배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로만 뭐가 되어지냐? 우리의 죄성의 문제와 역사하는 사단과 마귀와 귀신의 역사들이 완전히 무릎 꿇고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너무나도 은혜입니다. 너무나도 큰 축복과 너무나도 큰 응답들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멈추시면 안 됩니다. 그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는 예배의 축복을 반드시 누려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우리 새가족분들과 또 성도분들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내게 가까이 하는 축복 속에 완전히 두 가지의 영적 싸움 속에서 승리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진짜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 이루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과 하나님의 역사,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속에 쓰임받게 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가지 영적 싸움 속에서 완전히 이기고 승리하는 그 비밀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비밀 속에서, 날마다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축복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일들을, 그리스도의 일들을 완전히 나의 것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남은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완전히 두 가지의 영적 싸움 속에서 이기고 승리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이루어 나가시고 역사해 나가시는 구원의 일들과 또 모든 사람들을 치유하고 살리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속에 우리의 남은 인생 완전히 쓰임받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큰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 역사 충만하심이 이제는 우리가 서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비밀을 내게 가까이 하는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는 응답 속에서 이제는 두 가지 영적 싸움 속에 완전히 승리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넘어 하나님이 지금도 쉬지 않고 이루어 나가시는 구원의 역사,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역사 속에 쓰임받게 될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주의 제자들 머리 위에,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